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3년 4월 5일 장중 시장 방송입니다. 오늘 시장 내에서 좀 종목별 흐름이 굉장히 도드라지는데요. 종목별로 한번 좀 자세하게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0.29%, 코스닥 이제 오늘 1% 강세인데요. 지금 12시 정도 되는 시간에 거래대금이 8조입니다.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8조라는 거는 작진 않은데요. 이게 이제 2차전지가 다시 또 움직이는 흐름이 전개되면서 거래 대금이 붙는 그런 패턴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 외국인의 수급 중에서 또 선물이 도드라지게 이제 크게 순매수라는 어떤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장 환경 자체가 굉장히 좀 우호적이고요. 어제 미국장이 약간 좀 밀리긴 했지만 한국장이 이렇게 강한 자체가 지금 사실상 이제 그 국가별로도 약간 디커플링 또 섹터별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는 어떤 모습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의 어떤 흐름 자체는 지금 오늘은 뭐 2차전지가 다시 어제 조금 조정받다가 다시 강세를 띠는 흐름이고, 또 이제 바이오 업종이 어제 이제 굉장히 세게 올라왔죠. 그래서 바이오 업종이 어제 도드라진 어떤 변화는 또 코스닥의 이제 제약업종 지수의 이 장기 평선 돌파였죠. 이게 돌파되면 이제 큰 손의 수급들도 조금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흐름들이 이제 자주 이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요한 어떤 바이오 기업들의 강세가 연이어 이제 이어졌고요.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알테오젠, 또 그 메디톡스, 그리고 ABL 바이오, 이런 기업들이 이제 오늘도 여전히 이제 강한 어떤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멘텀적으로는 뭐 앱클론 같은 바이오 기업이 보다 더 이제 강한 모멘텀을 임박해 있기 때문에 오늘 10% 넘는 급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2차전지 종목적으로는요, 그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삼성 SDI가 좀 도드라진 어떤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3% 정도 상승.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신고가 부근에 가고 있는 어떤 패턴으로 중기평선 지지를 이미 받았고, 오늘은 그 부근에 닿지 않고 그 위에서 장중 조정 정도로 계속 이제 매듭을 짓는 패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위로의 어떤 매물 라인이 있긴 하지만 그 매물보다는 또 유입되는 수급이 조금 더 힘이 강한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나오는 매물의 어떤 힘이 조금 더 강하면요, 이평선에 가는 어떤 조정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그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올라왔다가 다시 장기 평선까지 밀리고, 또 다시 또 올라왔다가 중기 이평선까지 밀리고 이런 식으로 했지만, 최근의 흐름은 중기 평선까지 가지 않고 21선 부근의 조정 정도로 계속 매듭을 짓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 매물대 라인들의 어떤 물량들을 어느 정도 많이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 이평선까지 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거를 표현해 주는 건 이제 수급의 힘입니다. 수급의 힘이 보다 더 좀 강하게 이전보단 작용하고 있는 형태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2차전지 이제 업종 내에서 제가 조금 신고가 기대가 높은 종목을 조금 선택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대주전자재료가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실리콘 음극재 이제 대표 주자죠. 국내에서 유일한 어떤 양산 체제를 갖고 있고 LG엔솔향 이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 차세대 이제 여러 어떤 그 하이니켈 양극재의 어떤 기술적인 한계에 좀 봉착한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에너지 밀도를 향상시키거나 또 충전 속도를 이제 단축시키는 그런 측면에서 이 실리콘 음극재의 어떤 수요가 앞으로 많을 겁니다. 일단은 매출적인 어떤 부분에서는 올해는 한 500억 내외 정도의 어떤 매출이 예상이 되는데, 이쪽 분야에서 내년도부터 이제 캐파 증설을 통한 2천억 이상의 이 실리콘 음극재 매출이 달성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지금 그쪽 분야에서 퍼포먼스가 또 실적이 크게 안 나오니까 조금 더 퓨어한 어떤 회사들보다는 주가 상승도 조금 더뎠던 것 같은데요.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으로는 굉장히 빠른 속도의 어떤 성장을 낼 거라는 어떤 전망을 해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대주전자재료도 신고가 흐름으로 점진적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저점을 계속 높이는 흐름과 또 중기평선 지지력, 그리고 신고가 부근의 위치에 올려놓고 그 부근의 물량들을 계속 흡수해가는 어떤 패턴들이 전개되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볼 때 신고가의 흐름으로 가고 있는 방향이라고 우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이 장비주 쪽에 이제 탑픽 종목 PNT인데요. PNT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에 뭐 한 1년 반 정도죠. 예, 사실 수주 잔고라든지 실적은 계속 증가했지만 다소 이제 급하게 올라온 부분이 조금 횡보, 박스권을 좀 만든 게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고요. 뭐 이 기간 동안 메이저 수급이라고 볼 수 있는 외국과 기관들은 순매수를 단행하면서 향후 나아갈 수 있는 뭐랄까요, 좀 에너지를 축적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의 흐름도 이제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흐름들, 또 이평선 밀집 흐름들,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 자주 나오는 게 중요해요. 장기 평선을 뚫고 앞에 이제 매물대를 한 번씩 찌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 매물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소화하고 흡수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그 나오는 매물이 줄어들고, 이렇게 줄어들고, 모멘텀이라든지 또 업종의 분위기, 또 전체 시장의 어떤 뭐 분위기 이런 것들이 2차전지 업종으로 확 이렇게 붙을 때 수급이 강력하게 유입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계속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하니까 지치는 투자자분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지금 어떤 메커니즘 해야 될까요? 시세의 어떤 원리를 조금 더 이해하시면 제가 볼 때는 기다림에 있어서 조금 더 확신을 가지는 단단한 기다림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PNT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영업행위라든지 또 기대감은 줄지 않고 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PNT도 좋은 어떤 신고가의 기대가 된다는 포인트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흐름 자체가 또 5일선 타면서 위로 이제 우상향 기조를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들, 또 기관의 또 수급이 점진적으로 유입되는 모습들도 우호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보 같은 또 전해질 첨가제에 관련된 기업도 지금 신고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조금 이제 그 신고가 위치에서는 조금 멀리 있긴 해요. 하지만 이 기업도 최근에 저점을 계속 높이는 흐름들, 또 이평선 밀집된 흐름들, 그리고 거래량도 이제 절제돼 있죠. 우리가 이제 물량을 좀 뭐 판다든지 좀 분산 단계에 이르는 그런 패턴이 나오면 조금 보수적으로 이제 의견을 가질 수 있겠지만, 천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절제된 거래량들이 이제 나오면서 결국은 큰 분산 단계 흐름으로 가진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제 성장성이 없는 것도 아니고 결국 이제 천보에게도 조금 더 우호적인 어떤 환경이 마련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또 동박기업 내에서는 이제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이 기업을 우리가 조금, 이 기업은 이제 지금 앞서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대비해서는 뭐 신고가 위치도 아니고 또 이제 장기평선 위로 이제 올라와 있는 것도 아니긴 하지만, 사실 이제 동박 업체들이 뭐 대체적으로 SKC라든지 솔루스 첨단 소재 모두 이제 장기평선 밑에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롯데에너지 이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롯데 이제 케미칼, 롯데그룹의 인수가 되면서 결국은 향후 계속적인 증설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흐름 속에서 우호적인 어떤 그 자금력을 이제 얻게 된 셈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SKC가 이제 이렇게 고속 성장 또 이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이유는 결국 SK그룹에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도 롯데그룹을 품에 안으면서 결국은 좋은 어떤 흐름을 낼 수 있는 여건을, 결국 이제 중요한 모멘텀은 증설 소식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최근의 흐름은 점진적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려는 그런 구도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 중기평선의 지지역을 계속 보이면서 최근에 한번 241선 저항받고 재차 돌파를 점진적으로 하는 형태가 되고 있고요. 결국 이제 지금 2차전지 업종 내에서 보다 더 이제 우리가 안정된 형태의 종목들도 포트폴리오 어떤 전략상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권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양극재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도 우리가 무시할 건 아니지만 당연히 이제 고평가되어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또 이제 과열된 부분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가 또 참여하면서 순매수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이제 매물해야 되는 부담을 안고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제가 이제 압축적으로 종목을 좀 설명드렸는데요. 그만큼 이제 큰 상승을 내지 않았거나 아니면 이제 메이저 집단의 분산 단계에 이르지 않고 또 신고가도 아직 내지 않았던 그런 대표적인 종목들을 분야별로 한번 체크를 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의 종목도 한번 체크를 해보죠. 바이오가 오늘 여전히 강한 어떤 흐름을 연속적으로 만들어내주고 있는데요. 바이오가 이렇게 움직이는데도 2차전지가 그래도 강한 기조에 보이는 게 굉장히 좀 시장이 오늘 강한 어떤 흐름을 이제 한국 시장이 특히나 이제 더 크게 내는 그런 요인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거 자체가 지금 시장이 굉장히 강한 어떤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코스피도 그렇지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완전히 각도를 세우는 형태로 급등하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우리가 조금은 이 481 라인이죠. 예, 이 코스닥 지수의 481선 이 라인에 다소간에 이제 이거는 저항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한 번 정도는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바이오가 한 이틀 정도 지금 어제 이어서 급등하는 패턴이 여기를 좀 저항을 만드는 형태까지 다다르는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는 이게 추세적인 상승으로 가는지 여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워낙 지금 올라오는 어떤 과정에서 매물이 없죠. 예. 워낙 이제 많이 뭐 떨어져 있고 뭐 2분의 1 토막, 3분의 1 토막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 뭐 올릭스 같은 거 단적으로 보더라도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제 거래가 터지지 않고 그냥 잠긴 거죠. 예, 뭐 물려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좀 올라와도 물량은 안 나오고 조그만 매수세에도 급등하는 그런 현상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추격 매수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고요. 예, 조금 더 이제 다시 또 조정을 받다든지 내려오는 흐름이 전개되면 계속 물량을 모아나가는 전략으로 제가 볼 때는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ABL바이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장기 평선 뚫어 올렸는데요.
요것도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전체 바이오 업종 자체의 강세 패턴이 좀 전개되는 게 필요한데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업종 지수의 흐름들, 특히나 헬스케어 이제 지수 자체가 위로 이제 장기 평선과 매물대를 끼고 있다는 거. 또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도 이제 481선을 위로 이제 두면서 이런 저항 라인을 갖고 있다는 게 아직은 이제 추세 상승으로 가는 거는 조금 쉽진 않고 단기적으로는 급등하는 패턴이 며칠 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이게 지금 매집 과정에 있는 걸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급등해버리면 메이저 집단의 이제 매수 유인이 좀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다시 또 떨어지길 기다리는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부분에서 지금 시점에서의 추격 매수는 조금 부담이다. 다시 또 떨어지면, 조정을 받으면 그때 물량을 모아나가는 전략을 다시 실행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바이오 업종이 오늘 조금 도드라진 어떤 흐름에 대해서 이제 의견이 좀 분분할 것 같은데요. 워낙 이제 저는 오랜 기간 또 바이오를 커버해왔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바이오 기업들을 들고 계신 걸 알기 때문에 이제 그냥 감성적으로 아주 좋은 상황이 이제 시작됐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도 있고 표현하고도 싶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볼 때 이제 설명드렸듯이 모든 건 이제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때가 있고 준비가 되어져야 되는데, 2차전지 업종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추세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업종이다. 하지만 바이오 이쪽은 아직은 준비가 된 건 아니고 이제 자금 순환상 이제 너무나 저가 위치에 있고 매력적인 어떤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급등하는 패턴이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이제 지금 단계로 따진다면 매집하는 과정 단계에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용 관련된 기업들은 좀 다르죠. 루트로긴이나 이제 클래시스 같은 기업들은 신고가 부근의 어떤 흐름 위치로 이제 가는 부분이고요. 실적도 수반하고 이제 정배열 우상향을 이미 장기 평선 뚫어내서 하고 있었던 기업들은 이제 좋은 모습들을 더 추세적으로 이어나가겠지만, 그 외에 이제 신약 기업들 같은 경우는 조금 우리가 일시적인 어떤 상승 정도로 조금 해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추세적인 어떤 상승과 또 이제 주도 업종으로서의 어떤 위상은 2차전지가 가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 업종 안에서 우리가 조금 더 전략의 포커스를 두고 또 이제 좀 이 안에서 좀 미세한 변화가 있죠. 좀 과열된 건 조금 주의하고 저가에 좀 낮은 위치에 있는 것들은 조금 더 비중을 높이면서 이 업종의 좀 변화를 같이 좀 활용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SDI 같은 경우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뭐 오래를 못했죠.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것도 신고가에 기대가 된다는 부분들, 이런 것들 잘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후에도 이제 큰 변동사항은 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수급 구도도 큰 어떤 수급이 외국인이 코스피 쪽에서 1,400억 정도 팔긴 하지만 역시나 이제 오늘도 한 종목에 집중돼 있어요. 이게 포스코홀딩스에 집중이 돼 있죠. 그래서 시장 전체에 대한 어떤 분위기, 수급 구도는 아니라는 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좋은 흐름들은, 환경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도 업종은 2차전지 업종 계속 유효하고요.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는 조금 추세적인 상승보다는 조금 일시적인 어떤 상승으로 보고 이제 대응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반도체는 역시나 이제 계속 저점을 다지고 또 물량을 모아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대라고 봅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는 비메모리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을 계속 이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어떤 3대 업종에 대해서 조금 더 종목적 또 세심하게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워낙 지금은 시장 환경이 좋기 때문에 뭐 크게 고민을 이렇게 막 하지 않고 우리가 뭐 항상 커버했고 스터디했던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좀 조정을 받으면 좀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뭐 오후에도 계속 체크하면서 커버 잘 드리도록 하겠고요. 즐거운 점심 되십시오. 감사합니다.